닦고 갈게요. 알겠죠?
네.
여기 닦고, 닦고, 딱. 아니고, 따끔, 따끔. 아빠 눈 감아요.
<laughs>
됐죠? 이거, 이거, 고추 한번 한번 할게요. 에, 어이! 안 돼요. 그냥, 내가, 내가, 내가 어디 아파요?
배가 아야요, 배가.
배가? 괜찮아요. 두고, 주고, 여기 두고, 여기 볼 거예요. 아니에요, 여기요?
네.
상처 났네요.
많이 났어요?
상처 여기 붙이고 꾹꾹 눌러줘요, 어머니. 자, 내가 주사하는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버지인데요.
아버지, 이거, 이거 눌러주세요. 꾹꾹. 아버지 누르세요. 응? 주사 따끔. 주사 따끔. 됐어요. 이제 배, 안, 배 아파요?
아니요, 다 나았어요.
꾹꾹 주사. 예, 괜찮아요. 시작. 아빠, 다시 한번 불러주세요.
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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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나왔네. 조해보면은 되겠네.
선생님 고맙습니다.
조해봄.
선생님이 피에이 간호사가 맞죠?
이거는요.
왜요?
내가 상, 할게요.
아, 상처 나서 치료하는 거예요?